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전방에 과속 위험 구간이 안내를 종료하겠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
감사합니다. 음성 안내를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 카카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
강남교 명지삼정 그린코아웨스트의 하차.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요금을 기사 앱에 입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